한층 서늘해진 날씨와 함께 돌아온 자동차계의 AI 한 GPT 빌려타렌터카 한팀장입니다. 요즘 차량을 구매하려고 해도 가장 많이 하시는 고민, 바로 납기일이죠. 특히 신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최소 몇 개월에서 1년 가까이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라 참 답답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특히 현대차는 국내에서 인기가 많은 차종이라 생산 납기일을 따라가기 어려운 상황인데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11월 차량 출고별 대기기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타타타 빌렸다 1522 5280.
세단 차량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세단 아반떼 같은 경우는 가솔린이랑 LPG는 저번 달에 3.5개월인데 이번에 0.5개월 감소한 3개월로 차량 출고가 가능하시고요. 하이브리드는 저번 달에 10개월 이상이었는데 이번 달에도 변함은 없습니다. 아반떼 N라인 같은 경우에 저번 달 3개월인데 이번에 1개월 단축된 2개월로 조금 더 차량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N라인 하이브리드 예상 납기일은 5개월이시니 이 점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소나타 차량입니다. 하이브리드 차종 제외한 나머지 차종들은 다 3주 정도 걸리시고요. 하이브리드 차종은 4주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그랜저 차량입니다. 그랜저 차량 같은 경우에 저번 달에 1개월 또는 1.5개월이었는데 이번 달에는 차종 상관없이 1개월로 차량 출고가 가능합니다. 아이오닉 6 차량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번 달에는 2주 정도 소요가 됐는데 이번 달에는 1주 정도 더 소요가 된 3주 정도로 차량 납기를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SUV 차량 설명드리겠습니다. 베뉴 차량 그리고 코나 차량, 투싼 차량들 여러 가지가 있는데 베뉴 차량이 저번 달 3, 4개월로 변함없으시고 코나 차량도 가솔린 1.5개월, 하이브리드 2.5개월, 그리고 EV는 3주 정도 걸리셨는데 이번 달에도 변함없이 동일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투싼 차량은 가솔린 1.5개월, 저번 달에 디젤 2개월이셨는데 이번에 동일하게 가시되 하이브리드 차량은 저번 달 2.5개월인데 이번 달에 3.5개월로 1개월 정도 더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아이오닉 5랑 아이오닉 5N 같은 경우에 3주랑 1개월 정도 소요되는데 이번 달에도 변함이 없습니다. 그나마 조금 변함이 있는 차종이라고 하시면은 산타페 차량이 있습니다. 산타페 차량은 가솔린은 1개월이었는데 저번 달에 비해서 0.5개월 늘어난 1.5개월로 차량 출고 가능하시고 산타페 하이브리드는 3개월로 저번 달과 동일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팰리세이드는 디젤 차량, 가솔린 차량 3주인데 저번 달이랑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이번에는 RV랑 상용 차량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스타리아 차량이 가장 유명한데 스타리아 카고 차량은 디젤 차량이 3개월이었는데 이번에는 2.5개월로 저번 달에 비해 0.5개월 단축이 됐고요. 그리고 LPG 차량은 저번 달 4개월인데 이번 달 1개월 단축된 3개월로 지금 차량 출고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투어러랑 라운지 차량이 있으신데 저번 달에 5개월이었던 디젤 차량이 이번에는 3.5개월로 1.5개월 정도 단축이 됐고요. 그리고 LPG 차량은 저번 달 5개월인데 이번에 0.5개월 단축된 4.5개월로 차량 출고가 가능합니다. 참고로 스타리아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에 1개월로 이번 달과 변동이 없습니다.
이번에는 포터 차량 설명드리겠습니다. 포터의 일반 캡과 슈퍼캡이 있는데 이 차량들은 사실상 출고 기한 상관없이 말씀하시면 바로 차량이 생산되는 차종이기 때문에 즉시 출고가 가능하고요. 더블캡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이랑 동일하게 4에서 5주 정도 차량 납기 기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터 EV 또한 일반 캡, 슈퍼캡과 똑같이 차량 생산 요청하시면 바로 출고가 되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제네시스 차량 가겠습니다. 제네시스는 이번에 G70 모델이랑 G70 슈팅 브레이크 포함한 모델, 그리고 G80 전기차 G80, G90 long wheelbase, G90 블랙까지 해가지고 저번 달이랑 사실상 이번 달 동일하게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조금 변한 게 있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GV70 모델인데요. 저번 달에 1.5개월 흘러갔던 게 이번 달에는 0.5개월 감축해서 1개월 정도 차량이 소요가 되시고, GV70 전기 차량 같은 경우는 저번 달이랑 똑같이 1개월 정도 소요가 됩니다. GV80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에 1.5개월이었는데 이번 달에는 1개월로 0.5개월 정도 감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GV80 쿠페는 저번 달에 인기가 정말로 많았던 차종이라서 2개월 정도가 소요가 되셨는데 이번 달에는 1개월 정도로 빠르게 출고가 가능한 걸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현대차 출고 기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 현대차 인기 모델별 납기일 비교 및 차종별 대기시간 공개 영상 어떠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꼼꼼히 확인 후 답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